넌 나가리 아가리다 이 새끼야. 자빠져 자는 거야, 자빠진 거야, 죽었나? 화장하고 머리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. <laughs> 난 울지 않아. 아 뜨거. 아이씨, 폐. 끝이야. 쉐딩할 때까지 안 오네. 내 턱도 깎고 네 점수도 깎이는 거야. 볼터치 할 때까지 안 와. 나 지금 인간 복숭아 됐는데 안 와. 머리를 말렸는데도 안 와. <laughs> 야, 옥순아, 나 머리 풀러 묶어? 풀러? 오케이, 묶을래. 준비 다 했는데. <laughs> 여보세요? 나 방금 일어났어.
준비하고 나와.
어. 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.